자, 사과 이 제목 보니까 이 too to 용법이잖아, 그지? 너무, 그죠? 너무 이거 해서 이거 할 수 없다. 그래서 너무 더워서 달릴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죠? 자, 상상해 봅시다. 얘가 동사고, 자, 명령문으로 시작하고 있죠. 뭘 상상하냐? 여기는 이제 대시 생략이 됐어요. 접속사 대시. 자, 너가 어디에 있다고 하는 거야? In the middle of 하면 뭐뭐의 한가운데, 뭐뭐의 중심에 그런 뜻이야. 네가 어디 중심에 있다고? 큰 사막의 어떤 중심에 있다고 상상해보라. 큰 사막 중심에 있다고 상상해보래. 자, 그 사막은요, go on 됐죠, 그죠? Go on, on and on은, 그죠? 계속돼. Go and, go on and on은 계속해서 뭐뭐 되다 뜻이에요. 그래서 그 사막은 계속해서, 자, in every direction 돼 있죠. 그죠? direction 모든 방향이잖아. 이렇게 모든 방향으로 계속되고 있다. 자, 모든 방향이 다 사막이라는 얘기야. 알겠니? 모든 방향이 다 사막이다. Go on and on은 계속되다. 태양은 feels like는 뭐뭐처럼 느끼다 뜻이에요. 뭐처럼 느끼니? 그죠? Giant ball of fire라고 됐죠. 그죠? 그러니까 큰 어떤 불의 공처럼 느껴지더라. 그러니까 큰 불덩이 같은 거겠죠. 그죠? 이런 거. 자, feel 다음에는 보통 형용사가 오죠. 그리고 feel like 다음에는 이렇게 명사가 옵니다. 얘는 뭐, 얘는 뭐뭐처럼 느껴지다 이런 뜻이야. 알겠지? 자, 그러면서 뜨거운 바람이, 자, 뜨거운 바람이 burns가, 자, 태우다죠. 그죠? 이게 동사 s가 붙었지? 자, 뜨거운 바람이 태우는데, 뭐, 뭘 태우니? 너의, 당신의 face and throat. 너의 얼굴과 목을 태운대. 그리고 you open, 너는 you open, 너는 여, 그지? 연대, 너의 백팩을 연다는 얘기지. 자, 뭐 하기 위해서? 물 좀 마시기 위해서. 얘는 뭐뭐 하기 위해서 이런 뜻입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얘는 뭐뭐 하기 위해서 이럴 때는 같은 말로 in order to drink. 그리고 so as to drink 이렇게 보면 돼요.
자, oh no, you are almost out of the water. 자, out of는 그죠? 뭐뭇이 없는 이렇게 하시면 돼. 그러면 와, 안 돼. You are almost, 너는 거의 out of water. 거의 물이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물이 바닥났다는 얘기죠. 그죠? 알겠지? 물이 없다는 얘기예요. 얘는 뭐뭇이 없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그죠? 이렇게 이런 거 상점가 이런 말 있어요. Out of stock 하면 이거 stock이 재고거든. 재고 없다는 얘기는 이제, 이제 없다는 얘기죠. 그 상품이. 알겠지? 자, 그래서 너는 그죠? wet이 뭔 뜻이지? 적신다지. 너의 목을 뭘로? 물방울로 적시고요. 알겠죠? 얘가 동사 one. 그러니까 keep going 됐죠. 그죠? keep ing는 계속 뭐마다 뜻이야. keep ing는 계속 뭐마다 계속 갑니다. 자, sound like a bad dream. 자, 뭐처럼 들리니? 어떤 나쁜 꿈처럼 들리니? 아, 알겠죠? 이런 뜻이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요렇게 쓰인다는 거. 사운드도 마찬가지야. 사운드도 이렇게, 그죠? Like 하면 이렇게 형용사 이렇게 옵니다. 알겠죠? 이렇게 like 전치사야. 그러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보면 돼요. 자, well, this is not a dream. 자, 이것은요, 꿈은 아니란 얘기야. 어떤 꿈? 무슨 꿈? 사람들을 위한 꿈이 아니란 얘기야. 어떤 사람들 돼 있죠, 그죠? 우리 이제 방, 관계대명사 배웠지? 그죠? 주격 관계대명사 여기서 그, 했지? 요, 그, 요 문장 그대로, 그지? Take part in the, 그죠? Four desert race. 자, Four desert race의 참가는 사람들, take part는 참가다 뜻이야. 같은 말로 참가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는 아니죠. 됐지? 자, 주격 관계대명사 같은 말로는 that이 있겠죠? 자, 그러면서 그 어떤 desert race죠. 그 desert race, 그죠? 아, desert race죠. Sorry. 자, 그 four desert race는요.
A series of four races라고 돼 있죠. 그죠? 연속된 네 개의 경주인데 뭘? 전 세계에서 가장 거친 사막을 가로지르는, across는 이렇게 가로지르는 이런 의미 알겠지? 그죠? 네 개의 경주다. 각각의 경기는요. 각 경기는 뭐다? 이백오십 킬로미터 길이고 동사 일, 동사 이죠. Take는 이제 걸리다 뜻입니다. Seven days, 칠 일이 걸립니다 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알겠지? 각각이니까 얘는 뭐야? 각각이니까 단수 취급이야. is가 같고 동사 s가 붙은 거지. 알겠지? 그렇게 보면 됩니다. 뭐 사막 얘기네요. 처음에 사막 얘기고 이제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인지는 잠깐 볼게요. 일단은 뭐 잠깐 해서 끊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